안녕하세요. 전기처럼의 박쌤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공개문제 십사 번 제어판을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단자대 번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티비 원, 티비 투, 티비 쓰리 먼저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티비 원이 이쪽에 있고요. 자, 중간에다 적겠습니다. 엘원, 엘투, 엘쓰리, 엘원, 엘투, 엘쓰리, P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고요. 티비 쓰리 있습니다. 여기 티비 쓰리, 티비 투, 티비 포 이렇게 있죠. 자, 티비 쓰리부터 적겠습니다. 유원, 브이원, 더블유원, P. 자, 그리고 티비 쓰리 적겠습니다. 유투, 브이투, 더블유투, P. 자, 그리고 티비 포 여기 엘원, 엘투, 엘쓰리가 되겠죠. 여기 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죠. 자, 엘에스 원 왼쪽, 엘에스 원 오른쪽, 엘에스 투 왼쪽, 엘에스 투 오른쪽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피비 투부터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피비 투가 어, 여기 단독으로 있습니다. 지금 피, 여기 보시면은 피비 투는 이렇게 단독으로 있죠. 그래서 들어가는 거 하나, 나가는 거 하나 이렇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피비 투의 왼쪽, 피비 투의 오른쪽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피비 투 작성을 했습니다. 자, 피비 제로와 피비 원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비 제로는 이쪽에 있고요. 피비 원은 이쪽에 있습니다. 자, 피비 제로하고 피비 원은 결선은 내부적으로 결선되니까요. 어, 피비 원의 왼쪽은 필요가 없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피비 제로의 왼쪽과 일단 오른쪽. 자, 피비 제로 왼쪽, 피비 제로의 오른쪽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고요. 피비 원의 왼쪽은 필요가 없죠. 어, 컨트롤 박스 내에서 작업이 되기 때문에 피비 원의 오른쪽만 있으면 피비 원의 오른쪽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white lamp와 yellow lamp 단자대 번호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ite lamp는 이쪽에 있고요. Yellow lamp는 이쪽에 있습니다. 자, yellow lamp에 들어가야 되는 인풋 하나 필요하고요. 왼쪽. 그 다음에 출력은 이렇게 공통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white lamp, 그 다음에 yellow lamp, 뭐 다 왼쪽이겠죠. 왼쪽, 왼쪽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공통 COM 하나 있으면 다, 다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green lamp와 red lamp가 있습니다. 아, 그쵸? Green lamp와 red lamp 보시면 green lamp는요 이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red lamp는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 green lamp의 왼쪽, red lamp의 왼쪽 이렇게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아래쪽 공통으로 이렇게 COM이 되겠죠. 그래서 COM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어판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회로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엘원부터 하겠습니다. 엘원에서 엠씨십이로 가는 거. 자, 엘원에서요 엠씨십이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엠씨십이에서 이오씨알의 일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엠씨십이에서 이오씨알의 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오씨알의 일 번에서요 퓨즈로 가겠습니다. 이오씨알의 일 번에서 퓨즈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오씨알의 칠 번에서요 엠씨원의 일 번 가겠습니다. 칠 번에서 엠씨원의 일 번. 자, 엠씨원의 일 번에서요 엠씨투의 일 번. 자, 그리고 엠씨원의 칠 번에서요 유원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엠씨투의 칠 번에서 유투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엘원 작업이 끝났습니다. 엘투 작업하겠습니다. 자, 일단 엘투에서 엠씨십이로 가겠습니다. 엘투에서 엠씨십이로 가겠습니다. 엠씨십이에서 이오씨알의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오씨알의 팔 번에서 엠씨원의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오씨알의 팔 번에서 엠씨원의 이 번. 자, 엠씨원의 이 번에서요 엠씨투의 자, 엠씨투의 이 번으로 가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엠씨원의 팔 번에서 브이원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엠씨투의 팔 번에서 브이투로 가겠습니다. 자, 엘투 작업이 끝났습니다. 엘쓰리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청색으로 하겠습니다. 회색인데. 자, 엘쓰리에서 엠씨 십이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엠씨 십이에서 이오씨알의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오씨알의 삼 번에서요, 퓨즈로 가겠습니다. 이오씨알의 구 번에서요, 엠씨원의 삼 번, 엠씨원의 삼 번에서요, 엠씨투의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엠씨원의 구 번에서요, 더블유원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엠씨투의 구 번에서 더블유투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엘쓰리 작업이 끝났습니다. 접지하겠습니다. 녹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P에서 따서요. 단자대 이 번의 P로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자대 삼 번의 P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이제 주회로 작업은 끝났습니다. 보조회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열여덟 개 단계로 구분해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일 번 작업부터 하겠습니다. 일단 퓨즈에서 따가지고 와서요. 어, 이오씨알의 십 번으로 가고요. 이오씨알의 육 번으로 가면 되겠죠. 자, 퓨즈의 엘원에서 이오씨알의 십 번과 이오씨알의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 번 작업은 이오씨알의 사 번에서요. 피비제로의 왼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작업은 먼저 피비제로에서 와서 어, 엘원, 엘투의 왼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피비제로의 오른쪽에서 나와서요.
엘원과 엘투로 가면 되겠습니다. 왼쪽. 자, 그 다음에 피비제로는 이거 작업하실 필요가 없죠. 요거는 작업이 돼 있는 거죠. 이건 컨트롤 박스 내에서 작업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작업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타이머 일에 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여기 번호를 안 써놨네요. 그쵸? 엠씨원의 사 번이죠. 엠씨원의 사 번. 자, 그 다음에 피비투의 왼쪽. 자, 그 다음에 타이머 이의 일 번. 자, 그 다음에 엠씨투의 사 번. 그리고 엠씨원의 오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작업이 가장 길죠. 이제 삼 번 작업 끝냈습니다. 자, 청색으로 바꾸고요. 사 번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씨알의 오 번에서요. 옐로우 램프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작업 해보겠습니다. 엘에스원의 오른쪽에서요. 엑스원의 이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작업하겠습니다. 엘에스투의 오른쪽에서요. 엑스투의 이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작업하겠습니다. 피비원의 오른쪽에서요. 엑스원의 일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엑스원의 일 번에서요. 타이머 일의 삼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작업 끝났습니다. 팔 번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원의 삼 번에서요. 엑스투의 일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엑스원의 삼 번에서 엑스투의 일 번으로. 자, 팔 번 끝났습니다. 구 번 하겠습니다. 엑스투의 사 번에서요. 타이머 일의 팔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타이머 일의 오 번에서요. 엠씨 원의 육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엠씨 원의 육 번에서요. 타이머 일의 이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하겠습니다. 색깔 바꾸겠습니다. 십일 번은 엠씨 원, 여기가, 어, 사 번, 십 번이죠. 십 번에서, 십 번에서 레드 램프로 가면 되겠습니다. 엠씨 원의 십 번에서요. 레드 램프로 가겠습니다. 자, 십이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비 투의 오른쪽에서 나와서요. 먼저 여기로 가죠. 뭐 엑스 원의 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엑스 원의 팔 번에서요. 밑에 가까우니까 엑스 투의 팔 번 먼저 가겠습니다. 엑스 투의 팔 번 가고요. 자, 엑스 투의 팔 번에서 타이머 이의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에서 타이머 이의 삼 번으로. 자, 십이 번 작업 끝났습니다. 십삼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 원의 육 번에서 엑스 투의 육 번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엑스 원의 육 번에서 엑스 투의 육 번. 자, 그리고 여기에서 타이머 이의 팔 번, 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십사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 이의 오 번에서요. 엠씨 원, 엠씨 투의 육 번. 그리고 타이머 이의 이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십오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씨 투의 십 번에서요. 그린 램프로 가면 되겠습니다. 엠씨 투의 십 번에서요. 그린 램프로 가겠습니다. 자, 십팔 번 하겠습니다. 엠씨 원의 십일 번에서요. 엠씨 투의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엠씨 투의 십일 번에서요. 화이트 램프로 가면 되겠습니다. 요거죠. 여기에서 이제 화이트 램프로 이쪽으로 가는 게 빠르죠.
자, 십팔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팔 번은요, 어, 퓨즈 엘쓰리에서 따가지고 나오셔서요. 자, 전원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십이 번부터 넣고요. 그 다음에 칠 번, 엑스 원에 칠 번, 엑스 투에 칠 번. 자, 이렇게 내려오셔서요. 타이머 이에 칠 번, 엠씨 투에 십이 번, 엠씨 원에 십이 번, 그 다음에 엑스 원에 칠 번. 자, 그렇게 하고 이제 지금 보면은, 자, 지금 여기 이오씨알 체크 요거 했죠? 이오씨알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엑스 원, 엑스 투 칠 번, 엠씨 원에 십이 번, 엠씨 투에 십이 번. 자, 그 다음에 타이머 두 개 다 연결됐습니다. 자, 이제 연결해야 되는 거는 화이트 램프와, 어, 화이트 램프와 옐로우 램프의 COM, 요거죠. 요거 여기, 여기 연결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레드 램프와 그린 램프의 컴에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칠 번에서요. 내려가서 레드 램프와 그린 램프의 컴에 연결을 하시고요. 돌아와서 화이트 램프와 옐로우 램프의 컴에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자, 육안 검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오씨알 보겠습니다. 전원 육 번, 십이 번 들어갔고요. 공, 공통 십 번이죠. 사 번, 오 번 들어갔습니다. 자, 엑스 원 보겠습니다. 전원 이 번, 칠 번 들어갔고요. 십삼 A접, 그 다음에 팔십육 A점 두 개 쓰였습니다. 자, 여기가 되겠죠. 여기 A접 하나, 여기 A접 하나 두 개 쓰였습니다. 엑스 투 보겠습니다. 전원 이 번, 칠 번 들어갔고요. 자, 일 번, 사 번, 어, 여기죠. 아, 여기 일 번, 사 번이라고 했는데 이게 잘못했네요. 그쵸? 일, 삼입니다. 일, 삼. 지금 여기 사로 연결했는데 여기 삼 번에 연결돼 있어야 되네요. 핀 번호를 제가 여기 잘못 넣었네요. 일, 삼, 일, 삼인데 일, 사로 넣었네요. 그쵸? 그 다음에 A점만 두 개 써야 되는데, 그쵸? 여기도 육 번, 팔 번. 요거 나중에 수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수정하십시오. 요게 요렇게 들어와야 됩니다. 잘못됐죠? 자, 이게 핀 번호를 잘못 매겼습니다. 이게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으로 매겼네요. 자, 그럼 다음 거 해보겠습니다. 타이머 전원 이 번, 칠 번 들어왔고요. 자, 타이머 일 번, 삼 번 릴레이 사용했고요. 자, 타이머 릴레이 볼까요? 어디 사용했나? 자, 여기죠. 일 번, 삼 번 썼고요. 팔 번, 오 번 B접 사용했죠. 자, B접 어디 있나 보겠습니다.
자, 여기 B접이 사용이 됐습니다. 엠씨 원 보겠습니다. 전원 육 번, 십이 번, 자, 사 번, 오 번 A접, 오 번, 십일 번 B접 사용했습니다. 자, 여기 A접, 그 다음에 여기 B접 사용했죠. 자, 엠씨 투 보겠습니다. 전원 육 번, 십이 번 연결했고요. A접, B접 다 사용했습니다. 여기가 A접이고요. 여기가 B접이 다 사용됐습니다. 자, 타이머 이 번 보겠습니다. 전원 이 번, 칠 번 연결됐고요. 십삼 릴레이죠. 여기 사용됐고요. 그 다음에 팔, 오 B접 타이머 여기 사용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관검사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기기능사 공개문제 십사 번 제어판 작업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